옛날 목구조의 서까래가 살아있는 촌집매매를 소개합니다. 도심인근으로 경남대학교 기준 약 십오 분 거리이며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북면 인곡리에 있습니다. 도로여건이 아주 좋으며 집 옆으로 적당한 크기의 텃밭이 있습니다. 주택은 본채와 문칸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은 백오십 평 사백구십오 평방미터이며 지목은 대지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물 면적은 십오 평 오십일 평방미터이며 건축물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. 건물의 준공일자는 천구백오십 년이며 본채에는 방 삼 개, 주방, 욕실, 툇마루가 있습니다. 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동향입니다. 본채에서 주방과 욕실 부분은 일부 리모델링 하였습니다. 문칸채에는 방 일 개와 토담으로 이루어진 층고가 있습니다. 대지가 넓은 편으로 기존의 대문을 사용하기보다는 텃밭의 일부를 이용하여 출입구를 만드시길 추천합니다. 입주는 언제든지 가능하며 매매 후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시면 좋은 위치의 시골주택이라 생각합니다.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추가로 촌집 인근 창고 및 토지도 같이 구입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